뭔가 필요하다고 하는데? 여기로 들어갈 만한 뭔가 도구. 이거. 오케이. 사다리를 타고 가면 되나? 됐다. 근데 여기 너무 좁지 않나? <laughs> 일로 들어갈 수 있어? 이 틈새는 내가 파고들기엔 너무 작아. 이걸 넓혀야겠어. 이럴 때는, 뭐야. 지렛대를 버렸네? 도끼로 까야 되나봐. 도끼로. 여기도. 오케이, 됐어. 유령선. 요렇게 이제 들어가네요. <laughs> 스토리 괜찮은데? 아이, 근데 왜 한 번 쓴 아이템을 요렇게 다 버려버릴까요? <laughs> 왜 버리는 거야? 버리지 마. 좀 냅뒀다 쓰자. 뭐야. 출발했어, 배가. 야, <laughs> 박물관에 들어와서 딸을 납치하고 출발했어. 와, 스토리 보소. 네, 네노님 어서오세요. 오, 요렇게 유령선을 타고 바다로 출발한 배에서 딸을 구하는 거네.
I can't see anything. Where am I?
아무것도 볼 수 없어. 내가 어디에 있는 거지? 오, 얜 선원인가봐.
It's a genuine haunted ship.
오.
I have to find my daughter.
이것은 진짜 유령선이에요. 내 딸 찾아야만 해요.
She must be so scared.
겁에 질려있을 텐데. 오, 이 친구 뭔가 말 좀 통하게 생겼는데? 딱 내 취향이야. 마음에 들어.
Another woman on board?
또 다른 여인이 배에 올랐다.
That's double the bad luck. But welcome anyway.
애군이 두 배가 됐군.
This cursed ship belongs to Captain Remington, the most fearsome pirate there is.
하지만 뭐 어찌됐건 반가워.
We're his crew.
우리는 그의 선원들, 그중 남겨진 무리지요.
Well, what's left of it. Now that the captain's returned from the deep, we've set sail for the old hideout on Skull Island.
선장이 심연에서 돌아왔으니 은신처로 출항했지요.
Here's a map of the ship, for free.
오, 배 지도를 공짜로 준다고 하네요.
Don't want bad luck getting lost on the ship.
착해. 역시 인상만큼이나 착한 해골이네.
A map. Now I'll always know where I am.
지도. 이제 내가 있는 곳이 어딘지 항상 알 수 있어. 오호. 닥터 에그맨님 리하이어 오신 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아무튼 말이 통하는 해골이라서 다행이네.
So, you fancy me bottle of shiny fluid? I can't give everything away for free.
병에 든 반짝이는 용액? 뭘 말하는 거야? 이거?
So, you fancy me bottle of shiny fluid?
이게 뭔데?
I can't give everything away for free.
무료로 줄 순 없지 라고 하는 거 보니까 저걸 뭔가 나중에 얘가 원하는 거랑 바꿔서 얻어야 되나 본데, 모르겠네요. 아무튼 딴 거부터. 이 해조는 빛나고 있어. 이런 식물은 본 적이 없어. 뭐야? 뭐야?
아니, 이거 왜 주워? 금이야? <laughs> 그냥 불가사리가 아니고 금불가사리야? 아무튼 금불가사리를 얻었습니다. 그리고 뭔가 여기서 건질만한 게 있나 찾아봐야 돼. 달팽이. 요거 아니고. 또 다른 거 뭐 없나? 건질만한 거? 모자 줄래?
So, you fancy me bottle of shiny fluid?
안 되고.
I can't give everything away for free.
여기 뭐야? 쇠 막대기가 출입구에 못으로 막혀있어. 그걸 잘라야만 해. 자를 만한 거, 금화, 불가사리 이렇게밖에 없으니까 지금은 안 되겠다. 이 불가사리로 이거 잘라버릴 수도. 깜짝이야. <laughs> 나 순간 되는 줄 알았어. 나 순간 불가사리가 막대기를 자르는 줄 알았어. 아무튼 요걸 자를 만한 무언가를 나가서 찾아와야 되나봐요. 나가보자. 선원실. 오우. 뭐야? 딸이 바로 있는데 여기?
Mom!
아, 또 왔어.
Help me!
살려주세요. 어우야. 이동하는 법이 왠지 간지나는데? 요렇게 딸을 발견을 했지만 또 요렇게 어딘가로 데려갔고 새로운 목표 배에서의 탈출 라고 요렇게 바뀌었네요. 이 낡은 배에서 탈출해야 합니다. 상가판으로 이어지는 문어 출입구는 세 개의 특별한 열쇠로 열린다. 열쇠가 3개나 필요해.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열쇠 3개를 찾으라고 하네요. 요거죠, 요거? 잠깐만, 여기다 금화 끼우는 건가? 무언가 다른 것이 여기에 필요해. 금화는 여기다 쓰는 게 일단 아니네요. 그러면 일단 여기를 조사해 봅시다. 뭐야? 이 바깥 풍경이구나. 이거 뭐야? 이게 뭔데? 코르크 마개뽑이. 불가사리가 떨어지지 않아. 해조와 따개비를 긁어낼 뭔가 필요해. 아니, 이 주인공은 왜 자꾸 불가사리를 이렇게 <laughs> 주슬라 그래? 뭐 어디다 쓸라고? 여기서 또 건질만한 게 이거밖에 없나? 역사에 따르면 해적선의 주도 때는 인질을 묶는 것으로 자주 사용됐다. 저기 내 딸이 잡혀있겠구나. 일단 뒤로 가자. 노버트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여기도 뭔가 있을 거야. 이거 뭐야? 이거 뭘까? 잠겨있어. 이 구멍은 별 형태의 손잡이. <laughs> 별 형태의 손잡이. 이런 거였어? 야, 무슨 문 여는 방식이 이래. 아무튼 여기다 남은 불가사리를 전부 다 구해와서 끼우면은 요 방이 열리겠네. 무슨 열쇠가 불가사리야. 이게 뭐야?
쇠톱? 쇠톱으로 할 수 있을라나? 여기서 요거를 해조와 따개비를 쇠톱으로 한번, 이건 적당하지 않아. 다른 게 필요해. 요건 아니고요. 그러면은 쇠톱을 쓸만한 데가 아까 거긴 것 같은데 통로로 나가서 여기에 한번 써보자. 여기다가 쇠톱. 오케이, 맞다. 아니, 좀 팍팍 좀 해봐. 지우고, 오케이, 의무실. 오, 여기 뭐야? 여기도 뭔가, 이건가 보다. 유용한 아이템을 만드세요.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이게 뭐야? 아, 여기서 여기에 해당하는 걸 찾으라고. 이거. 그리고, 보자. 아, 이게 해조류들 사이에 아이템들이 다 섞여있네. 요런 것들이. 닉유님, 월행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아, 통나무요? 네, 요거 한 다음에 한번 가서 해볼게요. 그 다음에, 요건가? 아니고, 요거다. 딱 보니까 망치 같은 걸 만드는 그런 건가 본데. 그리고 나머지 두 개가, 여기 하나 있고, 그리고 저거 어딨지? 저게 어디 있는 거야? 이건가? 오케이. 됐다. 네네네네님 어서오세요. 망치를 발견했습니다. 어호, 망치를 얻었고요. 이건 뭐야? 여긴 아이템이 아주 많아. 혹시 이후에 유효한 것을 찾을 수 있지 않을까? 가져갈 수 있는 게 뭐 있나?
Chemicals.
화학약품.
Perhaps the skeleton pirate is holding the missing bottle.
아마도 해적이 사라진 병을 가지고 있을 거야. 아, 게임 소리가 너무 작다고요? 잠깐만요. 게임 브금을 조금만 올립시다. 혹시 아직도 소리가 작거나 뭐 그러시면 바로바로 말씀을 해주세요. 불안전해. 또 다른 화학품병과 물약병이 필요해. 뭐야? 배 주치의의 메모, 항해 256일째. 성공이다. 괴혈병의 치료를 찾은 대신 난 철을 녹이는 물질을 발견했다. 훔친 상자를 여는데 매우 유용하다. 뭐야? 이거랑 이게 필요하다는 거야? 화학품과 물약병이 필요해. 하지만 화학약품은 비밀인데, 일단 물약병은 아까 그 해골이 들고 있던 것 같고, 여기서 건질 건 일단 없고. 아유, 제가 안 보다뇨, 설마요. 딴 거 건질 만한 게 이제 여긴 끝인가? 이런 거 못 가져가나? 막 곡괭이 같은 거. 이 노라던가. 저수 창고 들어와 봅시다. 뭐야 이 쿵쿵 소리는? 뭐지? 이 덫에 내 손이 으깨지겠어. 이걸 해제시키려면 다른 방법을 찾아야 돼. 뭔가 있는데 여기 이 덫을 어떻게 제거할까? 네, 아, 통에 불가사리가 붙어있다. 아, 그래요? 이거? 오케이. 아, 감사합니다. 금불가사리 하나 더 얻었네. 오케이, 감사합니다. 좋았어. 이 통은 여전히 물로 꽉 차있어. 꼭지만 달면 돼. 꼭지를 달라고? 꼭지? 일단은, 아, 잠깐만. 여기다가 코르크 마개로, 아니네. <laughs> 구멍을 뚫는다던가 그런 건 아니고, 대부분 손실됐어. 이 판자들은 금이 갔고 충격이 예민하다. 아, 이 쿵쿵쿵 소리가 여기서 계속 나는 거였구나. 이 뭐가 있길래 이렇게 망치. 뭐야? 뭐야? 문어였어. 해골 위에 문어. 문어는 매우 영리하다고 들었어. 일단 그만. 못 가져가게 막어. 퍼즐. 문어가 해골의 이빨을 어떻게 작동하는지 알고 있어. 문어를 따라서 동작을 반복하면 저주받은 금화를 가져가도록 할 거야. 외워서 하는 건가, 이건? 뭔 소린지, 잠깐만. 아, 뒤로 눌렀어. 뭔 소린지 모르겠지만 한번 봅시다. 내가 더 잘할 수 있을까? 매우 영리한 듯 했고 선원 대부분보다 영리했죠. 졸리가 생각나는 밤이면 나보다 오래 살까 궁금해요. 이 유령선이 원래 살아있을 때 이 문어가 계속 있었구나. 이거, 이거, 이거. 뭐야? 하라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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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오케이. 알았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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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5개야. 이 가면 갈수록 늘어나는 건가 보구나. 요렇게. 끝, 오케이. 야, 나중 가서 막 8번, 9번 막 그렇게 늘어나면은 제 머리로 <laughs> 못 외울까봐 걱정을 했었는데, 일단 그럴 걱정은 없었네요. 요렇게 얻었고, 더 이상 여기서 챙길 만한 거 없나? 조리실로 갈 수 있고, 여기 이것도 안 했는데, 그러고 보니까 이 덫을 해제할 만한 뭔가 있어야 되는데 이건 아직 없고, 네. <laughs> 아, 문어를 먹자고요? 조리실로 일단 가봅시다. 여기서도 뭔가 건질 만한 게 있겠지. 조리실. 새로운 목표. 그로그주 레시피. 뭐야, 그로그주 레시피? 이건가? 물, 럼주, 라임, 향신료 추가하여 3번 저으세요 라고 하는데, 이걸 또 구해와야 되는구나. 그래서 아까 그 물이 나왔구나. 아까 그 물은 무슨 의미인가 했는데, 네, 불가사리 쓰는 거 맞는데, 아까 거기 말고 열쇠 쓰는 것 같아요. 불가사리를 꼽아야 되는 막 그런 데가 있어가지고. 아, 여기서 찾아가야 되네? 여기서 또 한 번 요렇게, 숨은 그림 찾기인데, 찾아봅시다. 우선 요거 부서진 칼, 그리고 요거 뭐야? 레시피, 그리고 요것도 아이템인가? 그 다음에 요게 뭐야? 크레인? 크레인? 크레인이 뭐야? 그리고 육포 하나, 둘, 세 개. 그 다음에 생선뼈 어딨지? 생선뼈. 이 가재는 필요 없는 것 같고. 아이, 마클릭 아니에요. <laughs> 마클릭하는 것 같아 보여도, 그렇지 않아요. 보자. 석탄, 국자, 생선뼈, 허브, 강판, 뼈, 식기상자, 후라이팬 요렇게가 필요한데, 후라이팬, 그 다음에 식기상자, 상자같이 보이는 게 요건가? 아니고 이건가? 상자가 뭐 어디 있나? 이건가? 아, 클릭 소리가 다 들려요? 진짜요? 상자로 칠만한.
다 누른 것 같은데? 뭐 남아있나? 아 모르겠다. 딴 거부터. 국자. 그리고 강판은 뭘 말하는 걸까? 여기, 아, 요거구나. 강판. 그리고 허브가 요건가? 이건가? 아닌데? 딱 봐도 이거 허브같이 생겼는데 아니네? 이건가? 허브. 위무제 조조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허브, 허브. 요거구나. 아니, 다 풀떼기인데 <laughs> 그냥 아무거나 쓰지. 그 다음에 뼈. 뼈랑 생선뼈, 석탄. 이게 석탄이겠지? 그 다음에 이런 것들은 아니고. 네, 책 뒤에 있는 게 요거? 감사합니다. 칙치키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그 다음 이제 남은 게 뼈랑 식기상자인데 이건가? 아니고. 아, 요건가 보다. 오케이. 뼈. 그 다음에 식기상자. 뭐야. 아니, 방금 거 아무리 봐도 그냥 병이었던 것 같은데? 아무튼 이렇게 석탄을 발견했습니다. 석탄을 발견했고, 오래된 식료품 몇백 년 동안 썩었어. 이제 곰팡이 냄새만 진동하는군. 여기서 이거 말고 또 뭔가 찾을 데가 있을 거야. 여기 있다. 이 뭐야? 열고, 불이 거의 다 꺼져간다. 난로를 데우려면 석탄이 필요해. 여기다 석탄 넣고, 불족발님 어서오세요. 불 붙였고. 아, 이것도 지금은 의미 없었구나. 화물칸. 여기에 넣어야 되는 재료가 다시 봅시다. 여기서 물, 럼주, 라임, 향신료 요렇게인데 너무 많어. 찾아야 될 게. 여기 또 뭐야? 물건들은 두껍고 견고한 체인으로 가두어졌다. 체인을 부술 만한 게 없어. 망치로 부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지인아 사랑해님, 캐나다 교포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